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월 십칠일 일요일이 되겠습니다. 편안한 휴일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거제도에 있는, 거제도에서 산과 바다를 모두 다 품고 있는 그런 아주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거제도는요, 어, 전원주택 또 단독주택 경매 물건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시간 되면은 제가 그것도 한번 분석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제주도에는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많은 경매, 어, 단독주택, 특히나 단독주택 경매 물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 중에 하나, 거제도에 있는 경매 물건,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건 번호가 됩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만 사천팔백이십이 호가 됩니다. 일월 이십이일 통영, 통영지원에서 경매가 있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제시 남부면 탑포리 이백삼십팔 다시 삼 번지가 됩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사백육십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백삼십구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백일 점 육구 제곱미터입니다. 약 삼십 평 정도 되죠. 어, 이 건물은, 이 단독주택은 이천십칠 년도에 건축된 물건입니다. 따라서, 어, 신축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이억 육천삼백삼십오만 삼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최저가격은 두 번 유찰되어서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가 됩니다. 절반 이하의 가격이죠. 어, 최저가격은 일억 이천구백사만 삼천 원이 현재 최저가격이 됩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소기준 권리는 수협의 근저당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구일이고요. 수협에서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 경매를 신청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협에서 청구한, 물, 청구한 금액은 약 일억 팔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현재 점유자는 미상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니까 여러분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 됩니다. 어, 네, 자연환경 보존 지역이니까 굉장히 좋은, 경치가 좋은 지역, 이렇게 자연환경이 좋은 지역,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죠. 네, 수산자원보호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팔만 사천육백 원이 현재 공시가격이 됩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요. 이것이 이제 제, 어, 거제시가 되겠죠. 어, 이곳이 이제 통영이 되고 거제시청은 이제 이쪽에 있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옥포항이죠. 이곳에 조선소가 있고 있습니다. 남부면은 현재 이 남쪽이죠. 이쪽에 있습니다. 맨 아래쪽에 있죠. 음, 위에 쪽은 약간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어, 산업이 발달된 곳이다 그러면 아래쪽은 자연환경이 너무나 좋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제 한려수도 국립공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산도 있고 바다도 있는, 산과 바다를, 바다를 같이 끼고 있는 곳에 위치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현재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 위치해 있죠. 뒤에는 이제 산이 있습니다. 산도 뭐 아주 높은 산은 아니죠. 이런 산이 있고요. 어, 앞으로는, 음, 앞쪽으로는 이렇게 작은 어항이 있죠. 어항이 있, 있습니다. 타포 어, 항인가요? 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뻘이 있고요. 이쪽에도 뭐 리조트도 있고요. 이런 작은 어항이 있는, 음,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타포 어촌 체험 휴양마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곳에 위치한 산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에 위치한 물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네, 이렇게 위치해 있죠. 네, 딱 이곳까지 로드뷰가 가 있네요. 네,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외벽에는, 외벽에는 이렇게 목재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목재로 외벽 마감을 했죠. 음, 건물 구조는 뭐 어떤지는 어, 구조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붕에는 이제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고요. 있습니다. 네, 주변 환경을 보면 이렇죠. 네, 이런 산이 있고요. 산 아래입니다. 그죠? 사, 근데 산이 높지가 않죠. 아주 어, 휴먼 스케일의 산이라고 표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시의 건물들도 적당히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서 건축된 지 오래되지 않은 그런 곳이다. 물론 음, 집에까지 다 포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타포 이 길 이렇게 되어 있는 이 물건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이런 모습이죠. 네, 로드뷰에서는 잘 안 보였었는데요. 앞부분에 단잔디도 보이고 또 뒷부분에 이렇게 데크로 된 부분들도 있습니다. 위에 층도 뭐 많이 이용할 수가 있겠죠. 네, 네, 이렇게 멀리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쪽 부분은 음, 부지 조성을 아주 잘 했, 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은 이제 제시의 부분이 되겠죠. 아마도 뭐 보일러실 기타 등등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창고 뭐 이렇게 되겠죠. 외벽 마감이 되겠죠. 어, 목재 사이딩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구조 건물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네, 들어가는 이제 입구 모습이 되겠죠. 네, 위에 층에도 뭐 작은 실이 있고요. 그 위에는 어, 태양광 패널이 있습니다. 어, 네, 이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부지 조성 공사를 아주 굉장히 많이 힘써서 했죠. 그래서 부지가 좀 멋집니다. 부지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주소가 되겠고요. 네, 전체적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죠. 도로가 있으면 네, 건물은 여기 있고요. 앞에 부분이 이쪽 부분은 어, 부지 조성 공사를 했다. 석축 등을 이용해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거제시에 있는, 거제도 거제시에 있는 남부면에 있는 산과 바다를 모두 품고 있는 그런 전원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또한 이것은, 이 전원주택은 현재 최저가격이 <coughs> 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절반 이하의 가격이죠. 가격적인 메리트도 굉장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